올라오세요. 제 매니저인데요. 제 매니저인데 제가 이 광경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어서 어, 고맙습니다. 야, 제가 이렇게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단식 락커 김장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난번 추모제 때 우리가 눈물바다가 됐었는데 오늘은 어, 광복절이자 아, 또 범국민 대회인 만큼 조금은 에너지 있게 제가 밥을 굶었지만 아, 함께하고 싶고, 그리고 어, 웃으면 죄 아닌가? 이런 의식들이 아직도 있으시잖아요. 오늘 웃을 땐 웃고 할 땐 하고 우리가 이렇게 절도 있게 했으면 좋겠고, 이렇게 앉아있는 게 보통 일 아니니까 저 때 아니면 웃을 때 별로 없으실 거예요. 아마 계속 나와서 어, 진지한 얘기들 할 테니까 마음껏 웃고 즐기셨으면 좋겠고, 저는 어제 울산에 가서 공연을 마치고 아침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밤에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에서 광복절 기념 공연이 있어서 오늘 이 자리는 저 말고도 제가 좋아하는 인디계의 강자 와이낫, 타카피, 그리고 우리 이승환 씨, 정말 대단한 가수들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오늘 빠지는 걸로 했는데 주최 측에서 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어, 가능하다면 와달라는데 눈빛이 정말 무리했으면 하는 그런, 제발 무리 좀 해라 그러면서 못 온다고 하니까 나중에 이렇게 나오시더라고요. 그냥 와서 서 있기라도 해라. 그래서 아 그거 뭐냐고 그게 망부석도 아니고 그랬더니 그러면 와서 연설이라도 해라. 그러면 제가 가수가 아니라 인권운동가가 되니까 그렇게는 못한다. 그리고 어, 링거를 맞아라 뭐 했는데 저는 링거 안 맞았고요. 제가 오늘 올라와서 두 병의 링거를 맞겠다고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첫째, 관객이라는 링거, 링거. 두 번째, 이게 센 링거예요. 이게 이게 비타민 들어있는 건데 민초라는 링거. 그리고 지금 아마 제가 말하면서 사실은 깜빡깜빡해요. 뭐 이제 십일 년 차에 이제 상병 일 호봉인데 뭐라고 뭐 말씀은 못 드리죠. 우리 저 어, 예비역도 계세요. 유민 아빠도 계신데 삼십삼 일 차인데 어쨌든 깜빡깜빡해서 제가 얘기 잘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 목소리 자체는 엉망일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목소리 담긴 진정성과 제 정신은 아마 생애 최고의 노래일 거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이 함께 해주신다면 저는 노래를 해야 할 것 같고요. 어, 많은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왜 이렇게 미친 짓 하냐고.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세상에 미쳤는데 내가 안 미치면 그게 미친 거 아니냐. 그래서 미쳤다. 그러나 오늘 멘트 잘 나오는데? 그러나 내 가슴은 미쳤지만 내 이성만큼은 미치지 않아서 내가 할 일을 분명히 알고 나는 갈 것이다 라고 제가 얘기를 했고요.
두 가지 얘기 드릴 텐데, 첫 번째 제 정신은 제가 단식을 하는 이유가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냥 인간애입니다. 자, 세월호가 터지고 부모 형제 아이들을 바다에 묻고 넉 달이 지났는데 왜 떠난지조차 이유도 모르고 아무것도 바뀌지 않은 삶에서 할 게 없어서 이제는 단식까지 해야 하는, 어, 유가족들은 투사가 아닙니다. 그분들은 그냥 밥상머리에서 애들이랑 밥 먹고 오늘 뭐 배웠노? 산수가 이게 뭐고? 이러면서 그냥 살던 분들이 어느 날 모든 걸 빼앗기고 가정이 파괴되고 이렇게 투사가 돼서 거리로 나오고 아무것도 바뀐 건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렇게 먼지만한 힘이라도 제가 도움이 된다면 저는 올라온다는 인간이고, 어떤 분은 그럽니다. 박수 칠 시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길어서. 아니, 저, 어떤 분은 가수가 노래 나가지 이런 분도 어, 한 이백칠십삼 명쯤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수라서 하는 겁니다. 가수는 세상을 품고 무대에 올라가는 게 저의 개인 철학이어서 제가 이 사태를 놔두고 못 올라간다면 저는 떳떳지 못해서 제가 쓰러질 때까지 단식을 할 것이고, 자, 얘기가 좀 길어졌고 첫 번째 이유는 그것이고요. 두 번째 이유는 혹시 첫 한 곡을 마치고 앵콜이 나오면 뭐 가수 입으로 앵콜을 말한다는 게 그렇지만, 근데 두 번째 이유를 안 듣는다면 오늘 공연은 안 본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니까 앵콜이 나온다면 그때 제가 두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고 노래 나올 때, 그리고 음향을 키워서 저쪽에 제가 아는 집이 한 군데 있어요. 아는 분이 사시는데 거기 들릴 수 있도록. 왜요? 아니, 아는 분 계세요 진짜로. 거기 이렇게 자, 잘 들릴 수 있도록 음향을 키워서. 그리고 첫 번째 곡은 사노라면인데 이 노래 다 아시죠? 어, 지금 이 자리에서 일어나라고 하는 건 무리고 원래 공연할 때는 뛰는데 오늘 있는 힘을 다해서 엉덩이를 이렇게 뛰시면서 사노라면 언젠가는 밝은 날도 오겠지. 힘든 날도 날이 새면 해가 뜨지 않더냐. 다 같이 크게 대한민국 사람인 게 한미천인데 셋, 넷. 대한민국 사람인 게 한미천인데 제짝에 굴지 말고 내일은 해가 뜬다. 내일은 해가 뜬다. 자, 다 같이 엉덩방아 이거 죽입니다. 비가 새는 새우 잠을 자는데도 함께 즐거우지 않더냐. 새파랗게 청다르게 한미천인데
언젠가는 밝은 날도 오겠지. 이날도 날이 새면 해가 뜨지 않더냐. 새파랗게 천단계 한미천인데
한 번 더.
자, 두 번째 이유는요. 아까 유민 아빠가 이렇게 인간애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아, 두 번째 이유는 그렇습니다. 유민 아빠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저보고 말려달라고. 그리고 김장훈 씨까지 왜 그러느냐. 그런데 저는 했습니다. 유민 아빠가 이거밖에 할 거 없고, 그리고 내가 만약에 여기서 죽더라도 내가 이렇게 죽어서 만약에 의식이 깨어나서 사람들이 깨어나서 진짜 이 땅에 정의롭고 안전한 대한민국이 만들어져서 이 땅에 다시는 우리 유가족 같은 원통하고 참담한 그런 사람들이 안 생긴다면 죽어도 상관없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동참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제가 왜 이렇게 공연들을 하고 그냥 사실 앉아서 단식 계속 앉아있고 자다 일어났다 하면 편할 수 있겠으나 제가 하는 이유는 이 싸움은 육 개월이나 일 년 내로 끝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어쩌면 어, 다음 정부 때까지 싸워야 될 일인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세월호라는 걸 생각하면 너무 슬프고 눈물 나고 이런 일이 아니라 우리가 해낼 수 있다는 긍정과 희망을 갖고 자신감을 갖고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 생업을 포기하거나 자기 삶이 무너지면서까지 세월호에 뛰어드는 건 유가족들의 뜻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도자도 아니고 선생님이 아니기 때문에 말로 가르치려고 하면 저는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 몸을, 유민 아빠가 그렇듯이 제 몸을 불살라서 쓰러질 때까지 제 일 열심히 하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세월호에 할 수 있는 일들, 인간의 그리고 모든 것들을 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야 우리가 몇 년 동안 싸울 수 있지, 그냥 슬프고 울고 내 거 막 망가지고 지금 경제도 어려운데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정부는 그렇게 얘기했죠. 사일육 이전과 사일육 이후에 대한민국은 바뀌어야 된다. 바뀐 게 없지만 저는 바뀌었습니다. 사일육 이전의 저와 이후에 저는 더 살아가고 더 열심히 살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오천만 명이 생긴다면 그게 대한민국이 바뀌지 정치인들이 바꿀 수 있는 민초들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바뀌었을 때 소수의 정치인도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음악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더 잘 살고 어, 더 그러면서 세월호에, 이건 지구전입니다 여러분. 어, 꾸준하지 않으면 지는 겁니다. 어쩌면 어, 이렇게 해서 지리멸멸하게 사람들이 지치고 그런 거를 누군가는 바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지지 않으려면 매일 울고 슬퍼하고 주저앉아 있는 거는 금방 지치니까 열심히 살면, 그래서 제가 미친 짓이지만 이렇게 공연하면서 어쩌다가 일단은 어, 십일 일차 어떻게 왔는데 사람이 다 어, 살게 되네요. 어, 여러분도 각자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 하시기 바라고, 어, 글쎄요, 뭐 두 곡까지는 생각을 안 했는데 전혀 예상치 않은 앵콜이 나와서 뭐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 우리 저 앞에 백기현 선생님도 오셨습니다, 여러분. 또 옆에 우리 어머님 나와주세요. 옆에 누구야? 딸이야? 일로 나와. 같이 엄마랑 같이 나와. 우리가 이런 행사는 따뜻하게 같이. 자, 올라오세요. 올라. 그 여자애가 신발 벗고 그거 그거 양말 조각 바닥으로. 자, 올라와. 그래. 아, 이름이 뭐예요?
김예원이요.
예원이. 여기는?
김성실입니다.
어, 본인 이름보단 여기는 누구 엄마로 통하시더라고요.
동혁이 엄마입니다.
아, 예, 동혁이 엄마고. 그리고 예원이는?
동혁이 동생입니다.
아, 도, 동혁이 동생인데 동혁이야? 어, 좀 재밌는 어법이네. 아니, 왜냐면 가족 간에 허물없이 이렇게 지냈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삼촌이, 얘 봐야지. 삼촌이 얘기해. 어, 그래. 어, 보고. 삼촌이, 어, 동혁이 엄마가 저쪽으로 가시고, 삼촌이 무슨 노래 할 거냐면, 내 사랑 내 곁에란 노래 할 거야. 근데 전주 간주가 하모니카야. 그러면 이렇게 못하니까 네가 마이크를 들어주는 엄청난 대업을 이루어야 돼. 그래서 자, 내 사랑 내 곁에 가사 아시죠? 제가 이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힘겨운 날에 넘어졌더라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힘겨운 날에 민초마저 떠나면 어, 특별법이 안길 곳은 어디에? 뭐 이렇게 되겠죠. 어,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오늘은 이렇게 따뜻한 시간 한번 가져보고, 저 이런 거 할 거예요. 앞으로 유가족들 소원 이렇게 받아서 예슬이도 있고 보미도 있지만 다른 우리 유가족 부모님들은 내 자식도 있는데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아이가 낙서를 좋아했다, 어머니 뭘 좋아했다, 한복을 좋아했다 하면 같이 모여서 안산에서 인천에서 이렇게 큰 행사 말고 그분 그 옆에 세탁소 주인 아저씨 이렇게 모여서 한 천 명이서 그 낙서를 그 친구가 낭독해주고 애가 써놨던 노래 동아리 애들이 기타 연주해주고 걔 유씨씨로 애니메이션 뭐 이렇게 해서 정말 따뜻한 힐링이지 않습니까? 어, 트라우마 센터라는 게 뭐 따로 있겠습니까? 그렇게 힐링하는 그런 거 저 앞으로 할 거니까, 어, 하여튼 저는 이, 이게 문제, 이 질러놔 가지고 분명히 오늘 한 백 건 정도 민원이 들어올 거예요. 유가족 분들한테. 대책이나 제 페이스북 들어와서 소원을 남겨주시면 제가 수렴해서 이렇게 짜가지고 계속 해나가도록 할 테니까, 어, 절대 이런 거 질투하거나 하지 마시고 다 제가 대학생들에게 약속했거든요. 대학생들이 오늘 어디 있습니까?
같이 할 거죠? 유가족들 소원들을 같이 할 거죠? 오케이. 충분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해나가도록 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원래 세 번인데 오늘 열다섯 번 할 거거든요. 열 번은 여러분이 하셔야 되니까 노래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동안 쌓인 거 다 토해내세요. 저 뒤에 옆에 다 토해내세요. 다 같이. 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 당신의 그 웃음 뒤에서 함께하는데 철이 없는 욕심에 그 많은 미련에 당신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겠지요. 시간은 멀어 집으로 향해 가는데 어, 집을 약속했던 그대만 그럴 줄 모르고 애써 웃음 지으며 저린 가지 사이로 혼자인 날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서 이 세상 하나뿐인 오직 동형만이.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틀거릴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선물. 저 여름까지 사이로 혼자 있나 느낄 때 이렇게 아픈 그대 기억이 날까. 내 사랑 그대 내 곁에 있어줘. 힘겨운 날에 너마저 떠나면 비트가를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Sing it! 저 십일 일 굶었어요. 십일 일. 네. 여러분 다 토해내세요. 그동안의 서러움, 그동안의 분노 다 토해내세요. 저도 토해낼게요. 비트가리 내가 안길 곳은 어디에? 다 같이 다 토해내세요.